네, 안녕하세요. 우리 오늘 영세교회 창립 55주년 기념 예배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웨스트민스터 대요리문답 14번째 강의가 되겠고요. 49번 문항에서 52번까지 네 문항을 우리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에는 예수님께서 낮아지시는 그 상태에 대해서 시작했는데 오늘까지 낮아지시다가 이제 후반부에서는 이제 높여지시는 장면이 등장합니다. 49번째 질문입니다. 49번째 질문을 보시면 예수님께서, 그리스도께서 그의 죽음에서 어떻게 자기를 낮추셨는가라는 질문입니다. 그래서 요 질문을 조금 요 한 글자만 좀 고쳐볼게요. 그리스도께서 그의 죽음까지, 죽음에서보다는 죽음에 이르기까지 어떻게 자기를 낮추셨는가 해야지 좀 더 의미가 정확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죽음은 이제 낮아짐의 어떻게 보면 최결정판 가운데 하나인데, 그 예수님이 죽으시기까지의 쭉 일련의 낮아지시는 그 마지막 과정들이 있죠. 그래서 여기 답을 보셔도 몇 가지 이제 그 징검다리와 같이 중요한 단어들이 있는데, 그리스도께서 그의 죽음에서 자기를 낮추신 것은 가룟 유다에게 배반. 예수님이 낮아지시는 장면 가운데 우리가 먼저 생각할 수 있는 것은 배반받으셨고, 배반당하셨고, 또 제자들에게 버림받으셨고, 그리고 어떻게 보면 세상 사람들 혹은 유대인들이 뭐라고 했습니까? 뭐 예수님을 호산나 호산나 하다가 그 다음에 돌변해 가지고선 십자가에 못 박아라 못 박아라 하니까 그들의 유대인들의 조롱과 배척을 받으셨고, 빌라도의 법정에서 죄가 없으심에도 불구하고 정죄 받으셨고, 빌라도가 계속해서 죄를 찾지를 못했잖아요. 그래서 심지어 마지막에는 유죄 선고를 하면서도 죄가 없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자기의 손을 씻기까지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장면을 예수님이 보시면 더 기가 막힌 거죠. 죄를 찾고선 유죄하면 모르겠는데 자기는 죄를 찾을 수가 없다고 하면서 유죄를 하는 그 유죄 판결을 받는 예수님의 마음은 얼마나 억울하고 기가 막히시겠어요. 이게 이제 베드로에게 정죄 받으신 거, 그만큼 이제 비참하게 낮아지셨다는 것이고, 또 로마 병정들로부터 또 조롱과 뭐 침뱉음과 채찍당함과 또 창에 찔림을 받으셨고, 그것을 통해서 죽음의 공포와 흑암의 권세를 또 경험하셨고, 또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음, 왜냐하면 죽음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으로부터의 끊어짐, 버림받음을 뜻하잖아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마지막에 하신 말씀이 무엇입니까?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십니까? 그만큼 예수님이 당하신 고난의 크기와 깊이가 크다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죠. 그 다음에 제일 마지막에 지옥까지 내려가시죠. 그거는 이제 그 다음 문장에 있는데, 그 다음 질문에 있는데 같이 한번 연결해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만큼 그 죽음의 고통과 죽음의 상태까지 예수님이 내려가셨어요. 그게 모두 예수님의 낮아지심을 설명하는 아주 중요한 대목들이라고 하는 거죠. 그냥 뭐 한 번의 낮아지심이 아니라 이런 일련의 과정들, 배반, 조롱, 뭐 배신, 부인, 핍박, 고통, 억울함, 이런 모든 것들을 다 당하시면서 십자가의 형으로 이어지셨다는 거죠. 근데 어느 누구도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그 죽음을 이해하고 맞아, 저거는 참 당연하다 한 사람이 없었어요. 완전히 버림받는 그런 죽음을 당하셨다는 겁니다. 그게 이제 어떻게 자기를 낮추셨는가? 아마 우리 같으면 성질이 있어서 내가 한순간이라도 예수님께서 마음을 욱 잡수셨으면 다 뒤집어 엎으실 수 있잖아요. 할 수 있음에도 하지 않음. 이게 어떻게 보면 제일 큰 고통이 아니셨을까? 제일 큰 낮아지심이 아니셨을까? 할 수 있는데도 하지 않는 것. 그게 하지 못해서 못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가 충분히 할 수 있음에도 그 일을 묵묵히 견디는 것. 이게 어떻게 보면 예수님의 이 고난당하심, 이 낮아지심이 모든 고난당하는 사람들에게 진정한 위로가 돼주시는 거죠. 예수님께서 여기서 만약 뒤엎으셨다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 사전에 고난이라는 거는 없어졌을 거예요. 고난당할 때 그걸 참고 견뎌 뒤엎어야지. 아마 그게 예수님의 모범이 됐을 텐데 예수님은 그 고난을 끝까지 이기셨다는 거죠. 견디셨다는 거죠. 정말 그가 채찍을 받으면, 그가 고난을 당하면 다 뭐죠? 우리를 위함이라. 제일 마지막에 나오는 이제 결론인데요. 예수님의 지금 상태를 이야기하고 있죠. 낮아지신 상태, 높여지시는 상태. 그냥 예수님 이만큼 낮아지셨다, 그리고 예수님 이만큼 높여지셨다, 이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이 예수님의 낮아지심과 다시 올려지심이 무슨 의미가 있지 하는 게 더 중요하거든요. 그것은 우리를 위해서라는 이 메시지가 이 안에 담겨 있는 거죠. 예수님께서 낮아지심도 무엇을 위해서요? 누구를 위해서요? 우리를 위해서. 또 예수님이 높여지심도 누구를 위해서요? 우리를 위해서. 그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아, 예수님 낮아졌다. 그리고 높여졌다. 그래서 어쩌라고요? 그냥 예수님 혼자의 그 운명으로 끝나버리면 이거는 우리에게는 그냥 저기 멀리 보여있는 하나의 그냥 그림과 같아요. 근데 예수님께서 낮아지시고 높여지심이 우리를 위해서라고 하는 것은 우리 대신 낮아지시고, 이거 잘 들으세요. 우리 대신 낮아지시고 우리보다 먼저 높여주신 거예요. 아주 절묘하죠? 우리보다 먼저 낮아지셨다 그러면 우리도 그 낮아짐을 따라가야 되겠죠? 우리도 똑같이 십자가에 죽어야 되겠죠? 근데 그게 아니에요. 우리보다 우리 대신 낮아지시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그 낮아지심을 우리 대신 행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 고통을 당할 필요가 없어요. 우리는 그 버림을 안 당해도 돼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우리보다 먼저 높아지셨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의 그 높여지심을 따라가요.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됩니까? 예수님과 함께 부활하고 예수님과 함께 하나님과 함께 살 수 있는 그 특권으로 우리를 불러주셨다는 거죠. 이게 예수님의 낮아지심과 올려지심에 아주 우리를 향해서 주시는 제일 중요한 메시지라고 하는 것이죠. 그게 우리에게 천국의 소망을 줄 수 있게 하는 그런 강력한 메시지를 우리가 예수님의 낮아지심과 높여지심을 통해서 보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자, 문제 50번째로 들어갑니다. 그리스도께서 죽으신 후 그의 낮아지심은 어떻게 이루어졌는가? 이 낮아지심의 제일 마지막 종착점이 어디냐? 지옥이에요, 지옥. 근데 이제 많은 성도님들이 이런 질문을 해요. 아니, 예수님께서 어떻게 지옥에 가십니까? 말도 안 되죠. 예수님 같으신 분이 어떻게 지옥 가요? 그런 질문을 합니다. 여러분들도 아마 순간적으로 그런 생각이 드실지 모르겠어요. 맞아요. 그게 말도 안 되는 일이에요. 그런데 예수님이 지옥 가셨어요. 왜 가셨죠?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대신, 우리가 지옥에 가야 되는데 우리 대신 예수님이 지옥에 가신 거죠. 그게 예수님의 속죄의 죽음의 완결편이에요. 예수님의 죽음은 우리 대신, 우리가 죽어야 할 우리 대신 예수님께서 대신 죽어주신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는 원래 어떻게 최후의 운명을 맞이해야 할 사람입니까? 죄인으로서 심판받고 죽고 영원한 벌을 받아야 했을 그럴 운명들이에요.
근데 우리가 그렇게 하지 않게 되었어요. 누구 때문에? 무엇 때문에? 예수님 때문에. 예수님이 우리 대신 죽으셨고 우리 대신 지옥에 내려가셨기 때문에 우리는 더 이상 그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또 이 믿는다고 하는 것은 예수님과 하나가 되는 힘이에요. 그러니까 믿음이라고 하는 걸 뭐 5만 가지로 정의할 수 있지만 믿음은 예수님과 운명 공동체가 되고자 하는 우리의 마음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믿음이 있으면 어떻게 됩니까? 예수님을 향하게 되죠. 이제 오늘 설교로 말하면 예수님을 바라보게 되죠. 바라보는 것만이 아니죠. 예수님을 바라보고 예수님과 공동 운명체가 되죠. 예수님과 연합하게 되죠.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가 되게 하는 이 마치 자석에서 끌리는 힘, 그래서 자석에서 끌려가서 하나로 착 붙는 것처럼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을 바라보고 우리가 바라본 예수님과 하나가 되게 만드는 힘이에요. 우리가 믿음이 있다고 하는 것은 예수님, 그래서 우리는 믿음이 있으면 어떻게 됩니까? 예수님을 바라보고 예수님을 사랑하게 되죠. 아, 예수님과 함께하고 싶다. 예수님과 같이 하고 싶다. 그래서 예수님과 하나가 돼요. 예수님과 하나가 됐으니 그 다음엔 어떻게 됩니까? 예수님의 운명에 참여하게 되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 대신 십자가 지시고 지옥에 내려가셨다가 거기서 끝난 게 아니라 그 다음 이제부터는 올라가는 건데 지옥에 내려가셔서 지옥의 권세, 지옥에는 어떤 힘이 지배하고 있습니까? 죽음의 권세, 하나님과 단절시키는 힘이 행해지고 있는 곳이 지옥인데 예수님께서 그곳에 가셔서 지옥의 권세를 무찌르셨어요. 그 무찌른 결과가 무엇입니까? 그게 바로 부활이에요. 죽음으로부터 승리하신 거예요. 지옥에 내려가야지 지옥의 권세를 무찌르죠. 그죠? 이 속담을 기억하시면 돼요. 호랑이를 잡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호랑이 굴에 들어가야죠. 죽음의 권세를 무찌르려면 어떻게 해야죠? 죽고 난 다음에 그 죽음의 권세를 때려잡아야죠. 지옥의 권세를 무찌르려면 어떻게 됩니까? 지옥에 들어가서 무찔러야죠. 우리가 이기려면 어떻게 적진에 들어가서 사령부고 뭐고 그냥 다 때려 부실 때 승리가 오는 거 아니에요. 그냥 멀리서 싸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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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서 됩니까? 네.
원수들 한복판에 가서 그 원수의 세력을 박살내야지 이기는 거 아니에요? 마찬가지예요. 예수님께서 어떻게 승리하시는가? 예수님께서 죽음 속으로 들어가시고 지옥 속으로 돌진해 가신 거예요. 거기까지는 낮아지심이에요. 일단 들어가셔야죠, 지옥에. 그 다음에 하신 일이 무엇입니까? 지옥에서 가만히 갇혀 있으면 진 거죠. 그럼 포로가 된 거죠. 포로. 적군을 때려잡으러 갔다가 이제 포로가 된 거, 뭐 망하는 거죠. 근데 예수님은 적진으로 들어가셔서 죽음으로 들어가시고 지옥으로 들어가신 다음에 그 다음에 어떻게 되셨죠? 사망의 권세를 풀고 죽음의 권세를 무찌르고. 그래서 고린도전서 15장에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사망아, 너의 쏘는 권세가 어디에 있느냐? 이제 사망과 지옥이 다 무장 해제돼 버렸어요. 다 힘을 잃게 됐어요. 예수님께서 거기에 내려가셔서 승리하신 거예요. 그 다음부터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하나님 우편에 앉으심, 그리고 마지막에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다시 오시는 것. 여기 있는 이제 예수님이 높여지시는 행동을, 높여지시는 상태를 가리키는 그런 사건들이죠. 그래서 낮아지심으로 끝난 게 아니라 낮아졌다가 가장 낮아짐의 최저점은 죽으시고 지옥에 내려가심이에요. 근데 거기서부터 다시 예수님께서 죽음의 권세와 지옥의 권세를 무너뜨리고 다시 높아지시기 시작해요. 그래서 그 결과가 부활로 나타나고 또 승천, 하늘로 올라가는 거죠. 그 다음에 승천의 종착지가 어딥니까? 하나님 우편이라고 하는 자리죠. 하나님의 우편의 자리는 하나님과 함께 온 세상의 만군의 주로서 통치자로서의 즉위하는 사건이죠. 즉위. 그 다음에 거기서 하나님과 함께 통치하시다가 마지막 날 다시 재림하셔서 온 세상의 모든 역사와 모든 산자와 죽은 자의 운명을 심판하시는 최종적 마무리의 사건. 이게 창조의 완성이고 구원의 완성. 여기까지 이어지는 것이 예수님의 높아지시는 상태를 가리키는 내용들입니다. 이 예수님의 낮아지심과 높아지심은 이와 같은 일련의 연속적인 사건으로 그냥 쭉 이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사실은 예수님의 낮아지심이 그냥 낮아짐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낮아짐을 통해서 높아지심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말을 하잖아요. No cross, no crown. 십자가, no cross, 십자가가 없이는 no crown, 면류관이 없다.
낮아짐의 끝은 그냥 폭망이 아니라, 요즘 말로 그냥 완전히 망했다가 아니라, 낮아짐의 끝은 무엇입니까? 크라운으로 연결이 돼요. 왕관으로. 그걸 빌립보서 2장에서 바울은 그리스도 찬가 소개할 때 어떻게 했습니까? 예수님을 다시 높여주심으로 말미암아 모든 이름이, 이 모든 이름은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생명, 모든 천하 만물이 그의 이름 앞에 어떻게 했다고요? 무릎 꿇게 했다는 거죠. 그렇게 해서 예수님을 지극히 높여주시는, 지극히 높은 상태로 올리우신 사건이 이 예수님의 낮아지심과 올리우심으로 쭉 연결되는 그런 내용들입니다. 자, 우리 다시 한번 여기 질문을 한번 볼게요. 51번부터는 이제 높아지심의 상태에 대한 설명이 이어집니다. 문제 51번, 그리스도의 높아지심은 어떠합니까? 그리스도의 높아지심은 부활, 승천, 하나님 우편에 앉으심, 그리고 세상을 심판하기 위해서 다시 오심을 표현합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 처음에 오실 때는 낮아짐이었죠. 예수님께서 처음에 오실 때는 낮아짐이에요. 그래서 어떤 자리로 오셨습니까? 베들레헴 마구간에 아무도 모르게 왔어요. 비천한 모습으로 왔어요. 헤롯의 왕궁으로 오시지를 않았어요. 낮아지심이에요. 근데 두 번째 오실 때는 어떻게 오시죠? 그때는 비천한 모습으로 오시는 것도 아니고 아무도 모르게 오는 것들이 아니고 어떤 모습으로 오신다 그랬죠? 십자 예수님을 죽인 자들도 다 볼 것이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두 번째 재림은 우주적 사건이고요, 가시적 사건이고요. 이 세상 모든 만물이 다 이 세상의 심판주로 오시는 예수님을 보게 되는 그런 재림이에요. 그 다음에 또 어떻게 옵니까? 천군 천사와 먼저 갔던 허다한 증인들, 수많은 천국에 있는 믿음의 증인들, 믿음의 선진들과 함께 이 땅에 오시는 사건이에요. 그러니까 그거는 만왕의 왕으로서의 즉위식이라고 말할 수 있겠죠. 즉위식. 그게 이제 예수님의 높아지심 사건의 어떻게 보면 제일 마지막 끝판왕이라고 말할 수 있겠죠. 낮아지심의 끝판왕이 지옥행이라면 높아지심의 끝판왕은 온 세상이 새 하늘과 새 땅으로 바꾸시는, 변화시키시는, 어떻게 보면 옛 하늘과 옛 땅을 물리치고 새 하늘과 새 땅을 가지고 오시는 만군의 주로서의 이 세상에 오시는 즉위식, 이게 예수님의 높아지심.
제일 끝판왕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52번 문제로 들어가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그의 부활에서 어떻게 높아지셨습니까? 제가 좀 설명해드렸지만 여기 쭉 있는데 그냥 쉽게 말씀드리면 우리가 예수님의 부활은 부활의 첫 열매라고 해요. 예수님께서 그 나사로를 부활시키실 때, 다시 살리실 때 그 마리아와 마르다와 대화하는 장면이 있죠. 내 오라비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그 다음에 다시 살아날 것을 믿느냐 하니까 뭐라고 대답했습니까? 마지막 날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날 것을 믿습니다 라고 대답했어요. 거기에 대해서 예수님께서는 내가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모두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이 대답을 주셨어요. 그러면서 예수님은 부활의 첫 열매예요. 그러면 첫 열매라고 하는 말은 예수님의 부활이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가 있죠. 그게 첫 열매라고 한다는 것은 무슨 말입니까? 우리가 아까 그 예수님의 이 낮아지심과 높아지심은 우리를 위해서라고 했어요. 우리를 위해서 낮아지고 높아지신 것이지 뭐 예수님의 혼자의 운명을 위해서 낮아지고 높아지신 게 아니라 예수님의 낮아지심과 높아지심은 우리 대신 낮아지신 거고 우리보다 먼저 높아지신 거라고 말씀드렸어요. 우리보다 먼저 높아졌다고 하는 것을 표현하는 말이 바로 부활의 첫 열매라는 말이에요. 예수님의 부활의 첫 열매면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부활의 두 번째 열매, 세 번째 열매, 네 번째 열매. 우리가 바로 그런 자들이 되는 것이죠. 부활의 첫 열매 때문에 곧 그 첫 열매에 이어져서 우리도 부활을 누리고 참여하게 될 그런 계속되는 우리가 열매들이다. 이걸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기 위해서 낮아지시고 높아지셨다는 거죠. 예수님의 높아지심은 우리를 위해서 높아지신 거죠. 그래서 예수님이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것, 우리를 부활에 불러주시기 위해서 먼저 부활하셨다는 겁니다. 그게 바로 부활의 첫 열매고, 이를 통해서 예수님은 모든 산자와 죽은 자의 주가 되셨다는 거죠. 주. 예수님이 이 산자와 죽은 자의 주가 되셨다고 하는 것은 살아있는 자들에게는 뿐만 아니라 죽은 자에게도 주는 다른 말로 말하면 생명의 주가 되시고 죽음을 다스릴 수 있는 주가 되셨다는 거예요. 삶과 죽음을 다스릴 수 있는 유일한 권세자가 되셨다는 거죠. 그게 바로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는 것이고요. 그리고 높여지셨다는 거고요. 그것에 우리가 초대를 받았다는 거죠.
그 예수님의 삶과 죽음을 다스릴 수 있는 그 예수님의 권한에 우리가 소속되었다는 것, 그것이 바로 믿음이 주는 은혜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52번에 보시면 마지막 날에 그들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것을 그들에게 확신시키시기 위함이셨다. 예수님의 부활은 모든 죽은 자들을 마지막에 다시 살리시기 위한 예수님의 확신을 주는 사건이셨다. 이렇게 이제 예수님의 높아지심에 대해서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다음 주에도 이어서 예수님의 높아지심에 대해서 계속 이어집니다. 승천과 하나님 우편에 앉으심이, 그리고 다시 심판하러 다시 오신다는 것이 우리에게 어떤 의미를 주고 어떤 메시지를 주는지에 대해서 다음 주에도 계속 이어지게 되겠습니다. 오늘 예수님의 낮아지심과 높아지심을 공부했는데 이것의 제일 중요한 내용은 낮아지심도 높아지심도 우리를 위해서 낮아지시고 우리를 위해서 높아지신 것이다 하는 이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은 우리가 함께 그리스도의 몸을 이루는 영세교회의 55주년 창립 기념일입니다. 주님, 우리를 이렇게 아름답고 좋은 교회에 불러주셔서 이 교회에서 신앙생활하고 이 교회에서 또 천국을 경험하며 하루하루를 이 땅에서 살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55년을 우리와 함께 하신 주님, 앞으로 이어질 100년을 향해서도 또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 영세교회에 맡겨진 사명을 주님 오실 때까지 잘 감당하는 깨어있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고도 남는 그런 건강한 교회, 하나님께서 인정하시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또 그 교회의 모든 한 사람 한 사람 성도들, 지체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곳에서의 하루가 세상에서의 첫날보다 더 소중한 날들임을 매일매일 경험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고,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낮아지시고 우리를 위해서 높여지신 것처럼 우리가 이 땅에서 낮아지는 순간에도 낙심하지 않게 하시고, 높아지는 순간에도 교만하지 않고 오히려 감사하며 섬기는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